자, 빠르게 해주고 지파. 오케이, 탈출용 파이버신 파괴! <laughs> 두 개를 동시에 파괴했다. 나의 빠른 선택력이 이겼다! 슬슬 시켜주는 게 좋을 것이요. Let's go! 여기 하나 안신시로. 스구니와 고로산에서 하하하하하 이조. 어디 보자. 벌써 기동키가 두 개나 까인 상황이기 때문에 애들 잡으러 다녀야겠다.
ブロリー、お前のパワーで邪魔者を消し去っていかん。
어? 이컨!
なんじゃ。
아, 얘는 뭐야?
寂しい。
이따이 난다!
年寄りをいたわらんか。
아니, 뭐임? 선들었냐? 소코와 도코다. 포잉 해주고 여기서 D위치 막아줘야겠대. 도떼오키다. 많이 이제 거시기 된 그런 위치다 보니까. 오케이!
しょうがないな。
오케이, C위치. 누군가 열심히 까고 있을 건데 나는 가서 위치 확인하고. 아이고, 슈타 맞네. 먼저 까자. 가까이 쓰르 다케다. 피니쉬 해주고 야무차 사마. 어, 안 나오니? 흐! 아, 용건이 거기다 쓰면 안 되지. <laughs> 포잉! 좋았어. 두 명 체크해주고.
호잉! 드! 요거를 드벌 먹어주고. 아무도 없지 이제 변신. 어디 보자. 못 가거든요 이러면. 빠세이! 한 번 더! 빠사이! 하하하하하하! 카와이! 후이! 좋았어. 슈탕 기동 중이죠? 전설의 슈퍼 브로리 왔고 T스킬 먼저 쓸게요. T스킬 쓴 다음에 암반 피니시 하나. 슈! 그스와 그스나노다. 자, 빠르게 해주고 집합.
お前たちが戦う。
너희가 탈출할 의지를 보여준다면 나는 이별을 파괴할 뿐이다. 이적 집합, A적 집합. 오!
無駄なことを今楽にしてやる。
오케이, 탈출용 파이버신 파괴! <laughs> 두 개를 동시에 파괴했다.
ブロリー、お前もこの星と共に死ぬのだ。
어딜 가는 거냐?
あ、お前と一緒に避難する準備だ。
일 인용 볼트로 말이냐? 나의 빠른 선택력이 이겼다! 아! 하! <laughs> 어, 개빨랐죠, 선택.
또 오 다이아인가? 크즈가 역시 쓰레기는 쓰레기인 거다. 고래가 배틀. 자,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B에서 시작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슬쩍 보면은 살짝 사람들이 다 보이기 때문이에요.
奴 隷どもの 仲間に入れてやろう。
슬쩍 보면은 여기 사람이 있는지 이렇게 다 보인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B 지역을 먹었습니다. B 지역 먹었으면 살짝 이렇게 뒤로 가야겠죠. 이제 B 지역 먹고 반대쪽으로 슬쩍 넘어갈게요. 이제 C 지역 먹으러 갑니다. 자, 이렇게 C 지역에 사람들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. 민간인.
ブロリー、お前のパワーで。
자, 자, D 지역 아직 이제 파밍 중이고 애들 얼마나 파밍했는지 모르는 상황. 오케이. 아씨, 이거 자동. 자, 저쪽에 기탐 됐었죠? 한 번 때리고 또 때려줘. 그렇지. 끝까지 쫓아가, 쫓아가. 가서 먹어주는 거야. 포잉. 한 다음에 슉 해가지고 어디에 어디요? C 없애줄게요. C를 없애면은 B와 D 사이를 건너가는 곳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득입니다. 자, 하고 여기서 자, 어디 보자. 못 도네요, 잘. 자, 이렇게 못 돌면 죽어야겠지. 어, 좋아요. 자, A 위치 저쪽 D겠죠? 해가지고 어디 보자. 여기. 오케이. 어차, 피싱.
なめんなよ。
어, 어디서? 아, 어림도 없지, 어림도 없지. 그써 딸에 빵 포잉 까주시고. 아, 씨, 여기서 이제 타임 패트롤의 의무를 박아버리시는군요. 그럼 나는 여기 가가지고 다시 까주면 되지. 나 먼저 선으로 까주면 돼. 자, 이득이야.
気が進まないけど。
실적 위로 올라가지고.
어허. 아, 도망 못 가지. 드벌 먹고. 어, 여섯 개나 있었네. 이 자식 죽어야겠지? 하고 뭐 어디 없애줄까? 이 지역 없애야지. 너희들이 싸울 의지를 보이지 않는다면 나는 이별을 파괴할 뿐이다. 이 지역 없애자마 어디 없애? 그 다음에 바로 A 없앨게요. 너희들이 싸울 의지를 보이다면 난 이별을 파괴할 뿐이다. 포잉. 어디 보자. 여기 슬쩍 보이죠? 아, 없네 없네. 다들 어디 갔어? 숨었어? 아, 어디 갔어? 숨은겨? 드볼도 없어서 대처도 못하고, 그지? 이거 일 초면은 어, 기동 성공. 안 될 것 같지? 안반! 슈! 카카로토! <laughs> 카카로토! 아들이 귀여우냐? <laughs> 안반! 쓰레기는 쓰레기인 거다. <laughs> 슈! 그렇지, 안반! 너가 그렇게 싸울 의지를 보이지 않는다면은 뿅! 죽고 싶은 건 너냐? 어, 핑. 에이, 평타만 쳐도 평타만 쳐도 여기가 니놈이 죽을 장소다. 뭐, 오아리까?
ここがお前の死に場所だ。
어디 보자. 음.
よく頑張ったが、とうとう終わりの時が来たよ。
어이!
俺が化け物？違う。
올해와 아크마다. 이 자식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혼자 살아남는군.
おとなしく殺されていや、痛い目に遭わずに済んだもの。
역시 부활평이다.
とうとう終わりの時が来たようだ。
올 다이아구나. <laughs> 이런 치사한 부활. 감히 내가 올 다이아를 받게 하다니. 파라가스 행등은 실패했지만 올 다이아로 마무리했습니다.